쓰리디 컴퓨터 그래픽 tool 중에 힙하다는 표현이 어울리는 tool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나 지금 너무 힙한데?
개인적으로는 블렌더와 후디니가 come to mind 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초밥의 와사비같이 특유의 알싸한 procedural workflow와 톡 쏘는 학습 커브로 널리 알려진 후디니를 통해 fine art와 cutting edge technology를 잇는 가교를 건설하고자 열정을 불사르고 계신 Yan Paul Dubbelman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봐요.
네덜란드 출신의 Yan Paul Dubbelman 씨는 영화를 전공하고 네덜란드의 모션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인턴십을 했는데 그곳에서 시네마 포디를 사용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십이 년 정도 시네마 포디로 모션 디자인 커리어를 쌓아갔는데 팬데믹이 닥쳤고 그 기간을 활용해서 오랫동안 배우고 싶었던 후디니를 학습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자연에서 보았던 아름다운 꽃무늬 같은 것들을 후디니를 사용해서 재현해낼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고 시네마 포디에서는 불가능했던 작업들이 가능한 것을 알아가면서 자신이 만들고 싶었던 작업 유형에 잘 맞을 것 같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션 디자인을 직업으로서 오래 해오긴 했지만 자신이 하고 싶었던 작업 유형에는 모션 디자인이 실제로는 맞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하는데요. Yan Paul Dubbelman 씨가 추구하던 작업 스타일은 모든 것이 좀 더 느리면서 실제로 호흡하는 살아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keyframe 작업을 멈추고 procedural 하면서 interactive한 결과물을 깊이 탐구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기존의 고정화된 모션 그래픽 제작 스타일에서 벗어나 영에서 일 사이의 파라미터 값들이 몇몇 존재하긴 하지만 사실은 궁극적으로는 서로 상호작용하는 시스템의 결과물을 만들어내기 시작한 것이죠. 이런 자연스러운 상호작용은 후디니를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생각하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후디니를 사용하고 나서부터 자신의 아티스트로서의 커리어가 훨씬 더 의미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특정 결과를 얻기 위해서 시네마 포디를 사용하던 방식이 아닌 후디니를 통해서 직접적인 결과를 얻는 대신 실제로 원하는 효과를 달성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이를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나갔다고 합니다. Yan Paul Dubbelman 씨는 independent 아티스트로서 주로 전시 부문에 많은 비중을 두면서 때때로 옥외 광고나 심지어는 드론쇼를 디자인하는 데 있어서도 후디니를 활용해서 드론의 움직임들을 설계한다고 합니다. 대규모 드론쇼는 변수가 너무 많지만 드론들이 서로 충돌하지 않도록 하는 기술적인 측면을 확보하며 실제로 비행할 수 있는 파일을 내보내는 것이 중요한데 그 일을 후디니를 통해서 해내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서 후디니를 통해 결과물을 내고 있는 덕분에 어디서든 일할 수 있어서 이전에는 없었던 온갖 기회가 열렸다고 하는데요. 현재는 우리와 같은 한국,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데 이곳 사람들과 함께 일하면서 Korean coworker들의 높은 지성과 열정을 보는 것이 매우 보람있는 일이라고 하네요. 함께 일하셨던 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Yan Paul Dubbelman 씨는 서울에서 일하는 것 외에도 부산에서 일하기도 하고 방콕에서 후디니 강의를 하는 등 세계 곳곳을 돌아다니며 한국 마일리지를 살뜰히 챙겨가는 디지털 노마드로서의 자신의 만족스러운 삶을 후디니 유튜브 채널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영화나 애니메이션, 게임 등 대규모 인력이 갖춰진 파이프라인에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independent 아티스트로서 일하며 순수 예술과 첨단 기술을 연결하고자 하는 자신의 비전을 실현시키는 tool로 후디니를 사용하고 있는 Yan Paul Dubbelman 씨의 케이스는 각 분야에서 도전을 멈추지 않는 independent 아티스트들에게 영감을 낙차 큰 컵으로 던져주고 있습니다. 최근 컴퓨터 그래픽 시장의 flow를 살펴보면 independent 아티스트들의 약진이 돋보이는데요. 하여튼 빠르게 발전하는 기술력 덕분에 이제는 개인들도 컴퓨터 그래픽을 통해서 다양한 자신만의 artistic vision을 펼치기에
딱 좋은 날씨네.